근데 사실 이 노래가 조항조 선생님이 네, 작사 작곡을 해서 선물을 해주신 곡이에요. 그래서 제가 처음 이 노래를 들었을 때 선생님께서 가이드를 해서 이렇게 주셨는데 노래가 너무 슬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저 한 수십 번은 울었어요. 울면서 내가 이 내가 느꼈던 이 감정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머니들에게 어떻게 전달을 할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오늘 들어봐 주시고 네, 좋게 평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들어.
장독 뒤에 숨겨둔 검정 고무신 하나 하얀 실로 꿰매어 신고 살다 가셨네. 칼바람 시침 사이 눈물강을 이루고 새벽 한숨 소리에 밤까마구나. 꽃 피우지 못하고 피기 전에 꺾여버린 청춘에 검은 눈물 세월강에 숨기고 해장술 손에 잡는 아버지 따라 즐겨서 끊지 못한 인연을 따라 달려가. 가여운 여인이여 우리 어머니 하나야 달려 너가 그녀는 이미 발자국 닿지 말거라. 피우지 못하고 피기 전에 꺾여버린 청춘에 검은 눈물 세월강에 숨기고 해장술 손에 젓는 나무지다 즐겨서 끊지 못할 인연을 따라
예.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어쩜 이렇게 노래 표현을 기가 막히게 하냐. 너무 잘했죠? 네. 이 이른 아침에 이렇게 노래하는 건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근데 세상에 걸리는 데가 한 개도 없네. 물 흘러가듯 세상에.
그쵸. 걸리면 안 됩니다, 원래.
그럼 안 돼, 안 돼, 걸리면 안 돼. 큰일 나. 정말 잘 들었다고 박수 한번 읽어주세요. 네. 아이고.
아, 제가 라이브가 조금 됩니다. 그래서 네, 좀 넣어봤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아, 진짜 좋아요.
네, 아, 진짜 노래 잘하네.
목청이 좋아요. 아, 목청 쌩쌩해요. 아유, 벌써부터 쌩쌩하지 않으면 큰일 났네. 앞으로 가수 생활 몇 년을 더 해야 되는데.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사실 작년 한 해 동안 아, 너무나도 행복하게 노래했고 올해 또 청룡의 해잖아요. 그래서 아, 청룡의 해에 아, 가수 무룡이가 또 무룡의 해로 바꾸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아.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말 되나? 된다.
<laughs> 네.
그지? 무룡 청룡 멋지다.
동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옷깃 서쪽에서 부는 바람 님의 살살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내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좋다.
세월 따라 변하는 게 님의 눈물 이더냐. 강물처럼 흘러가리 가는 세월 야속하고 내 오늘 심어 살아가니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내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예.
근데 어, 음이탈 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실망감을 드리지 않기 위해서 아, 열심히 목을 풀고 왔습니다.
세상에나.
<laughs>
아이고, 아니 제가 예, 도착을 했잖아. 예, 이제 열 시쯤 돼서 도착을 했는데 벌써 차가 와 있더라고요.
네.
예, 까만 차지?
네네.
뚜껑 높은 차. 그래서 세상에, 야, 무룡 대박이다. 아예 여기서 잠을 잤구나, 네가. <laughs> 그래서 내가 상당히 준비성이 투철한 사람이구나. 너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예, 예, 그리고 제가 들어왔는데 아무튼 참 그럼 멋지죠?
아, 그럼 대박나.
예, 아, 너무나 너무나 대박이라고. 왜냐하면 제가 님의 뒷부를, 뒷부분을 하이로 그렇게 올리는 사람을 처음 만났습니다. 네, 진짜 잘하네요. 박수 한번 힘껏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김향미 노래 선생님이 계시고 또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뭘까요? 학생이죠. 학생이 아, 오늘 교생 선생님이 이렇게 왔는데 제가 좀 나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빠입니다. 네. 오빠. 그래서 사실은 오빠가 선물을 하나 가져왔어요. 네. 우리 학생분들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아, 화이트데이인가 보다.
네, 화이트데이요. 네, 화이트데이.
사탕 주는 날이네.
그래서
어머나, 웬일이야. 어머나, 우리 무룡 오빠 짱이네. 다 같이 오빠 짱! 오빠 짱! 오빠 짱! 오빠 짱!
그리고 학생들만 주고 선생님 안 주면 선생님이 삐질 수 있어요.
삐져. 그럼 나 삐져.
네, 선생님 찬물도 위아래가 있으니까 네, 우리 선생님부터 드릴게요.
나 잘 삐져. 아유, 그럼 그럼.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무룡. 무룡 짱! 무룡 짱! 무룡 짱! 무룡 짱! 아유, 나 기분 좋으면 이게 막 나와 이렇게.
나는 여자 선생님이 이런 춤추는 것도 처음 보네. <laughs>
아, 역시나 참 마음이 따스하고 달콤한 그런 우리 무룡이다. 그죠? 네. 여러분들이 절대 잊어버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뭘 먹었잖아.
아, 그쵸.
아, 먹는 게 이렇게 중요해.
제가 직접 작사를 하신 곡인데 제가 그 작년 경연을 참여할 당시에 어머니가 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아, 선물을 드리고자 했던 곡이었는데 이런 삶도 있다고, 이런 인생도 있다고 어설픈 미소를 지어보지만 흐르는 슬픈 눈물, 죽음조차도 피해가는 너무나 가엾은 내 인생, 하지만 난 살아가야 하네. 아니 살아가고 있네. 오늘은 가고 내일은 어김없이 다시 찾아와 내 사랑하는 사람들 가슴 아플까봐 나는 살아가야 하네.
다 같이 손잡면서 해.
죽음조차도 피해가네. 너무나 가엾은 내 인생, 하지만 난 살아가야 하네. 아니 살아가고 있네. 오늘은 가고 내일은 어김없이 다시 찾아와 내 사랑하는 사람 가슴 아플까봐 나는 살아가야 하네. 나는 살아가야 하네.
예.
이 노래를 부르면 제가 한 삼십 초 동안 네, 잠깐 정적이 와요.
네.
네, 슬퍼서. <laughs> 사실 이 살아가야 하네 내 사랑하는 사람들 가슴 아플까에서 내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가 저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이 노래 부를 때 아, 정말 많이 슬프기도 했고, 사실 경연할 때 이 노래를 부를 때 경연할 때 울면은 안 되잖아요. 네, 무대에 서서 울면 안 돼서 그때 당시에 너무 많이 참았었어요. 참고 아, 무대에 내려가서 한동안 녹화장 안에 못 들어가고 밖에 서 있었어요. <laughs> 눈물이 너무 나기도 하고, 사실 어머니한테 드릴 선물이었는데 그 당시에 점수가 좀 안 나왔어가지고 좀 많이 속상했어가지고 이제 그랬던 노래인데, 어떻게 여러분들 마음속에도 와닿나요? 네. <laughs> 아이고, 오빠가 주책 말았다, 그치? 어. 얼마 살지도 않은 우리 어, 동생들 앞에서 어, 마음에 와닿냐고 물어보면 와닿겠어. 그 얼마나 살았다고. 음. 이제 여기 고등학교에, 대학교에 여기.
우리요?
어, 대학교 이제 갓 성인 되는 애들한테 오빠가 아이고 미안해요.
우리 대학교예요. 네, 그렇지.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아, 너무 즐거웠어요.
네.
네.
즐거우셨으면은 제가 또 이렇게 끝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과 신나게 또 놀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노실 준비 되셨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제가 가기 전에 드릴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최근에 제가 팬카페가 하나 생겼어요. 네. 네, 팬카페 이름이 무룡이 나르샤입니다. 무룡이 뭐라고요? 무룡이? 네, 나르샤 할 때 여러분께 같이 해주시면 더 재밌어요. 자, 무룡이 뭐라고요? 무룡이? 귀엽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 제가 오늘 노래 듣고 실물이 더 잘생겼다, 실제로 들어보니까 노래 좀 더 잘하더라 생각 들으시면 네, 제 카페 놀러 오셔서 어, 많이 이렇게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수 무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여러분.
자, 다 같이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일어서세요. 아샤, 좋다.
다 같이 박수!
아시.